마무리. 자, 스톤 엣지 열풍은 슥 피해주고. 삼 위드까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아기라스 마무, 마지막으로 끝날 것 같아요. 자, 이제 개체값 확인합시다. 아, 긴장되는구만. 아생. 루기아로 오늘 또 못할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자, 잡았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다 천팔백칠십이 되셨으면 좋겠다. 어. 자, 일단은 기력이 좋아. 기술머신 스페셜 하나 얻었고, 사탕 아홉 개.
나왔어.
친구도 기술머신 하나 얻었네요. 음. 자, 볼게요.
열 개 볼.
볼은 열 개세요? 저는 아홉 개인데요?
아, 체육관.
아, 체육관 두 개. 역시 체육관 소속이 크네.
어제.
자, 일단 친구 거 먼저 볼게요. 제 거 하기 전에.
아, 뭐야. 아, 씨.
자, 씨피 몇이죠?
일팔.
일팔삼사?
아, 씨.
음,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좋았고.
아, 뭘 좋아하고야.
음, 이 친구 내일 일 가야 돼요. 그리고 오늘 레이드 처음이거든요. 네, 파이어 레이더 처음인데 이제 잡을 일 없거든요. 음, 개인적으로 좀, 음, 이 친구는 좀, 음, 그래요. 음, 항상 운이 너무 좋았잖아. 음, 좋았어. 아, 축하드립니다.
아, 또 가세요?
네.
끝이 여기서?
문화 경기장이 하나 있다고 해서, 예, 요거 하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지금 가실 거예요?
그게 아마 마지막, 볼 몇 개인가요? 네 개인가요? 자, 일단 이 친구 제물로 바치고, 음, 자, 제물 느낌 아주 좋았어.
이거 되게 어렵다.
몇 볼, 몇 개 남았죠? 세, 볼 세 개?
다섯 개.
다섯 개나 남았어요? 왜 이렇게 많이 좋아졌어요?
오, 날렸어, 골.
체, 체육관 소속 때문에 그런가?
골 날렸어.
일단 천팔백칠십 분 안 계신가 보네요. 몇이에요?
이십오, 천팔백이십오.
천팔백칠십 분 안 계신 것 같고, 아! 아! 얘는 한, 얘는, 얘는 일전, 얘는 한 판씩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 잡고 안 해요. 어, 진짜.
다 그랬잖아, 전설 지금.
어, 도감을 등록했네요. 해불의 열풍? 어, 그래요. 자, 요거, 일단 배는 아프지만, <laughs> 저라도 좀 좋은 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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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저 씨피 한번 볼게요.
이거 에이아이 없으네.
어, 잡으셨어요? 다 잡으셨나 보다. 잠깐만. 자, 지금 일곱 분 계신데, 옆에 세 분 잡으셨고, 잡으셨나요? 아, 잡으셨어요? 잡고 계시고, 한 분 잡고 계시고, 저도 한 번. 일단 오 알 넘게 잡으셔서 다행이고, 자, 씨피 제발! 제발! 씨피!
아!
가격이 제일 안 좋은 것 같은데?
역시 천팔백. 아, 잡을게. 파인먹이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 하고, 어이구.
공기 가격이
자, 그레이트 볼은 기가 막히게 던지죠?
한방 아니야, 이거?
자, 하나. 야, 요번에 잡히지 마봐. 나 파인먹이게. 아, 파인먹에서 잡을게. 아, 아, 참.
이게 영상이래.
걱정하지 마요. 잡을 수 있습니다. 볼은 기가 막히죠? 볼은 기가 막히게 던지잖아. 음. 하나. 잠깐만요. 음, 여섯 발이나 남았네? 음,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당황하지 말고. 그레이트. 하나, 둘. 혹시 몇 분 남은지 알 수 있을까요? 문학에? 자, 일단 집중할게요, 저는. 자, 그레이트. 음. 알 수 있어? 아까 누가 그러셨지? 문학 몇 분 남았습니까? 문학 경기장에 파이어 몇 분 남았는지 알 수, 어머, 어머, 어머. 은근슬쩍 내가 해보려고 했는데. 문학 몇 분 남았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팔 분 남았다고 그러네요. 될 것 같은데, 이십팔 분. 가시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차는 있으세요? 아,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예, 다음에 또 봬요. 타시나요? 차 없으시죠? 그럼 저희 차 타고 그러면 가시죠. 예, 차, 그러면 저희도 문학경기장으로 갈게요. 예, 예.
현금 있어?
현금?
뽑아도 될
잠깐만, 나 일단 이거 하고. 어. 가, 가, 잠깐만. 아, 일단 나 집중.
어, 일단 해, 하고 해.
어.
해.
아, 나이스네. 아.
그 내려오면 치운다. 같이 하는 거야.
자, 하나. 자, 나는 할 수 있어. 세 개나 남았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 자, 그레이트. 꽂았고요. 자, 쓰리! 선생님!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황금 먹이고 잡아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잡아야죠, 저도. 파인 안 된다, 야. 음. 음. 어, 잠깐만, 잘못, 어, 잘 던졌어? 어, 당황하자. 아, 뭐야, 방송! 아, 갑자기 방송도 날라가고 다 삽조졌어. 가실까요?
이천 원이고.
아, 진짜. 홍보 좀 누구 하면 방송하는데. 형님, 여기 있어요. 형님, 여기, 여기서 어떻게 좀 빼보세요. 안쪽에 있어요. 하, 놓쳤다. 할 수 없지. 어, 야, 볼 잘, 야, 그거 안 잡히네요. 음, 한 마리 남았거든요. 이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 되지? 야, 시간 빠듯해요? 서포대죠? 여러분. 아이씨, 스톤 엣지 한번 쓰고. 너무 느리다고? 빠듯하다고? 자, 빠듯해. 오케이, 알겠어요. 하, 제가 에이스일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는 최대한 좀 딜을 빨리 열심히 느껴요. 저 지금 초집중. 여기서 빨리 나갔다 들어올게. 자, 빨리 나갔다 들어올게. 빨리 나갔다 들어올게. 빨리 나갔다 들어올게. 아이씨. 아! 빨리! 도구! 도구! 야, 빨리, 빨리. 기력의 덩어리. 빨리. 아! 아, 아, 답답해. 아, 아, 답답해.
야, 들어갔다. 야, 들어갔어. 야, 들어갔어. 자, 물수막이 다시 데리고 와서. 아, 야, 이렇게 빠듯했었어? 아, 충분히 돼, 충분히 돼. 자, 오버히트 맞아. 오케이. 자, 됐고. 자, 올리고. 스톤 엣지 마무리. 야, 이십구 초 생각보다 빠듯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빠듯했지만 다행이야. 자, 보상 볼게요. 황금라지 여섯 개, 기러기 조개 열다섯 개, 자, 사탕 세 개, 자, 그 다음에, 자, 아무것도 없어요, 선생님.
기술하시 스페셜 두 개 줬어.
아하이. 친구는 스페셜 기술 머신 두 개 먹었고, 역시 저,
음, 나온다.
볼 여섯 개예요. 나갔다 들어오면은 데미지를 못 받아요. 그래서 하나, 하나 챙겼어요. 음.
나는 왜 안 되지?
데미지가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난 나갔다 들어왔거든.
나 나갔다 들어왔는데. 아, 그래서, 아니,
아니야, 나갔다 안 들어왔구만.
들어왔어.
초반에 그럼 나갔다 들어왔나 보네. 나 끝까지 버티다가 나갔다 들어왔나.
끝, 끝물에.
그래? 뭐 있다고 해요? 어, 일단은 친구 거부터. 아, 왜 벌써 누르셨어요?
나 뭐, 나 안 봤어.
자, 친구 거.
어, 한 방에 잡았네.
와, 원샷 원클 벌써 나왔습니다. 진행해보지? 일팔삼이네요.
아, 아까 똑같네.
팔, 사, 사.
일팔사사. 일팔사사 한 방에 잡으셨다는 소식과 함께 저희 친구는 볼을 하나 날렸습니다. 자, 두 번째 날리셨고. <laughs> 음.
아유, 감사합니다. 한 방에. <laughs> 예.
잡았어요?
오, 자, 두 분 다 잡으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이팔, 사, 사, 괜찮대요?
전 일칠구이.
어, 높은데 스킬이 괜찮더라고.
이야, 볼, 볼 실합니까?
꿀 여러 개 받았는데.
저는 아홉 개 받았어요. 어, 열한 개 받았어요?
예.
어, 이 친구 많이 꿈틀대지네요.
여기 빨간 거 빼고 갈까?
자, 쓰리. 자, 두 분 잡으셨고요. 한 분 잡고 계시고요. 우리 친구도 잡고 있고요. 예, 그러십니다. 열매 왜 안, 열매 먹였어?
응.
성격이 급하신데, 예, 성격 급하죠. 급한 친구예요. 음. 두 마리 과연 챙길 수 있을 것인가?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다 날렸어.
이 친구?
두 개 남았어.
두 발 남았다고 아주 그냥.
한 번 남았어.
아이고, 잘 가시네. 아이고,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아이고, 재물 제대로 바쳤다. 가자꾸나. 이게 친구와의 뭐 저희 뭐 그런 관계지. 음, 자, 내 거도 확인을 해볼까나? 잡으셨나요? 아하, 자, 이 대 이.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총 다섯 분인데 저 포함해서 두 분 놓치셨고 두 분 잡으셨습니다.
제가 펠레 스코어를 삼 대 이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씨피가 중요한데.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야, 근데 볼이 너무 없다. 여섯 개밖에 없어. 제발! 아?
이건 뭐야? 아까보다 더.
아! 아! 아.
팔 얘기해. 돈도 없고.
천팔백팔. 일, 야, 야, 뒤에 숫자 육이 빠졌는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일팔육팔 아니야, 이거? 일팔육팔 같잖아. 야, 왜 숫자 육이 영이야? 야, 야, 나, 씨. 자, 그레이트. 꽂아버렸고. 자, 하나. 자, 둘. 한 방에 설마? 어, 안 되고. 응, 안 돼요. 자, 다시. 파인 먹여. 자, 자, 그냥 기가 막히게 던지기가거든. 어, 진짜, 볼은 잘 던져. 하나. 바로 나오네. 바로 나오네. <laughs> 아, 바로 나오는데? 저기 뭐 이벤트 하나? 뭐, 아무튼 집중. 아, excellent 까비. 아. 내려와. 내려와. 다시 한번 공격해. 안 공격해? 그렇지. 아, excellent가 안 들어간다. 아!
아, 거의 끝까지 가야 돼.
여러분, 미안해요. 아, 한 번만 더 할게. 그럼, 알겠어. 한 번만, 파, 파, 한 번만 더 파인하고, 그 다음에 황금라즈 먹을게. 어쩔 수 없다. 자, 그래, 아, 나이스야? 아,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웃어? 웃냐고? 웃냐고? 웃어?
같이 친구네, 역시.
자, 저는 졌어요. 저, 야, 잘, 야, 잘 싸웠지만, 졌, 졌지만 잘 싸웠지, 얘. 젖잘 싸지, 젖잘 싸. 어, 아, 여기 안타깝게 다섯 분 계셔가지고 두 분 잡으시고 두 분 놓쳐서 제가 좀 펠레스코어를 맞추려고 했는데 삼 대 이로 이길 줄 알았으나 이 대 삼으로 졌어요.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네, 다음에 또 봬요. 고생하셨습니다.
어디 별이 안 가세요?